구충제 관련주, 코로나 관련주로 들어가죠. 체시스는 지금 동물 백신 관련주로 인해서 지금 아프리카 돼지열병 그 테마를 타고 있는데 2일선 갖고 움직이세요. 신규는 금지고요. 대성미생물 역시 얘도 2일선 갖고 대응해서 싸우시고요. 단기적으로요. 제일바이오 5일선 갖고 싸우시고요. 이글벳, 예. 자, 이글벳도 2일선 갖고 싸우시고요. 진바이오텍, 예. 얘도 역시 마찬가지로 2일선 갖고, 얘는 5일선 갖고 싸우세요. 자, 아프리카 돼지열병이 확산된 모습 보고 타이밍을 잡아도 늦지 않을 거라고 저는 봐요. 자, 알리코제약, 지금 21선 한번 얘도 알라코도 깼다가 이렇게 들어올릴 가능성이 있어요. 자, 손절가를 6,000원 잡고 홀딩하세요. 6,000원 잡고 홀딩하시고, 목표가는 1차적으로 여기까지, 예, 9,000원에서 한번 체크 한번 하자고요. 신풍제약. 신풍제약 많이 올렸다가 많이 내려오고 있죠. 자, 손절가 19,900원, 손절가 잡으시고요. 단기적인 목표가는 여기까지, 예, 38,000원, 38,000원에서 체크하자고요. 조아제약. 자, 손절가 2,480원 잡으시고 홀딩하세요. 단기적인 목표가는 얼마? 3,500원에서 체크 한번 하자고요. 명문제약. 손절가 2,850원 손절가 잡으시고요. 목표가 4,000원에서 체크 한번 하자고요. 화일약품. 자, 손절가 이 자리 잡자고 2,250원 손절가 잡으시고요. 목표가는 단기적으로 3,750원에서 한번 체크 한번 하자고요.